안녕하세요. 아동 아빠 동반의 아동아빠입니다.
저는 써니입니다.
자, 써니 준비됐나? 자, 푸쉬업. 자, 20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열하나. 오랜만에 잘한다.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18, 19, 20.
해봐. 윗몸 일으키기 대신에 다리를 올렸다가 내리는 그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그 레이즈 맞나?
몰라?
자, 10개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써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아, 아. 와, 이번에는 저희가 이 악력기 가지고 지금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손이 써니 손이에요. 손이 엄청 커 보이네? 그치, 써니?
응.
아빠 손이랑 거의 비슷해 보이는데? 야, 우리가 이런 운동도 합니다.
네.
이거를 해야 철봉 같은 거 할 때, 그치, 꽉 쥘 수가 있어. 하나만 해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 동반의 써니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아동 아빠님이 저를 태우고 푸시업을 해본다고 합니다. 제가 몸무게가 꽤 나간데 얼마나 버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go! 하나, 둘, 셋. 태양 포기됐네요. Oh my god, 저희 아빠가 운동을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 정도밖에 못 가다니 정말
아, 그래도 세 개라도 꽤 많이 한 거야.
정말 아니야. 그건 좀 아니지. 세 개라도 해야지. 세 개가 뭐야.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밌는 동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